할렐루야. 신년 특별새벽기도에 함께 하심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순종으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토요일 새벽기도에 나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 또 오늘 함께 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원래 대전에서 일찍 또 어젯밤에 아마 오셨을 텐데 출발해서 오시고 또 새벽에 사회로 또 성경 공독을 함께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가장 큰 은혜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므로 라고 기록하면서 기록에 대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왜 썼는가를 기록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상을 아비들과 청년들을, 또 14절에는 아이들, 그래서 모든 연령층을 향하여 이 성경을 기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비들을 향하여서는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기 때문이고, 청년들을 향하여서는 악한 자를 이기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반복을 해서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것을 말하는데 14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끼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라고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나오는 아버지는 육체의 육신적인 아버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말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너희가 알기 때문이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청년들을 향하여서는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에 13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풀어서 쓸 때 창조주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음으로 흉악한 자를 이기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리를 어떻게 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승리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흉악한 자라고 기록했습니다. 악한 자라고 기록했습니다. 악한 자와 흉악한 자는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였을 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세상으로부터 온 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뒤에 볼 때 18절 말씀에 보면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붙여 썼기 때문에, 그러면 요한 1서의 편지를 쓰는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흉악한 자, 악한 자는 누구냐면 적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를 이겼다라는 거죠. 적그리스도를 이겼다, 흉악한 자, 악한 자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이제 풀어내기 위해서 뒤쪽에 18절 말씀부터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와 관련돼서 우리에게서 나간 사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다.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공동체 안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 공동체 안에, 요한의 공동체 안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 가운데 어떤 이들이 나갔다라는 겁니다. 왜 나갔는가라고 하였을 때 진리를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내가 이걸 쓴 것이 아니라 알기 때문에 쓴 건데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거짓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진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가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할 때 23절에 아들을 부인하는 자, 22절과 23절이죠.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인간의 죄를 위하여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와 또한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직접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 그 두 분을 다 인정하지 않는 것. 다시 말하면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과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속에 진리가 있지 아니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거짓으로 가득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물론 이거는 이 삶에서도 거짓말을 하겠죠. 왜냐하면 거짓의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짓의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삶에서도 거짓말을 계속합니다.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기서도 거짓말, 저기서도 거짓말, 다 그냥 거짓으로 증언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정 왜 거짓말을 하느냐? 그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계시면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진리 되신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면 어둠을 물리치고 그 안에 빛으로 충만해지기 때문에 거짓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 거짓이 들어와 있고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는가라고 하였을 때에 요한은 우리에게 이야기할 때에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15절과 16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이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자기의 욕심을 차리고자 하는, 보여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 정도의 어떤 명예를 가지고 있고, 나는 이런 실력 있는 사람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보통 내가 이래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나타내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드러나고 싶은 마음이죠. 그래서 이생의 자랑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세상으로부터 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살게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은 다 이것을 위하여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 이런 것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바로 그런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어떤 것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안에 계시지 아니할 때는 자기의 욕심을 채워보려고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또한 적 그리스도를 따르고 또 심지어는 적 그리스도가 되고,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 부인하는 자, 아버지를 부인하는 자, 적 그리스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부인하며 살도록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인하게 하고 그의 아들을 따르지 않게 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런 자가 흉악한 자요, 그런 자가 그 안에 세상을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 안에 있지 아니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신 분이시 바로 하나님과 아버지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이 있는 사람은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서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영원한 생명이 있는 사람은 말씀을 들으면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없는 사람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어서 가르쳐도 모릅니다. 알려줘도 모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은 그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고 참되고 거짓이 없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오셔서 거짓된 것이 무엇인가, 세상적인 것이 무엇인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십니다. 분별력을 갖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세상적인 것이구나, 세상의 안목을 향하여서, 육신의 정욕을 향하여서, 이생의 자랑을 향하여 내가 살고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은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거짓이 무엇인지를 잘 몰랐는데 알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의 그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분별력을 더하십니다. 분별력을 더하시면 무엇이 정말 참된 것이고 무엇이 거짓된 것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때문에 어떤 자기의 삶에 좀 누가 될까봐 포장을 하거나 둘러대거나 거짓말하거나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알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쩌면 속이는 것이 일상인 사람들도 있을 텐데 결코 그런 것들이 오래가지 못하도록 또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되고 거짓이 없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제 온전히 순수함이 남게 하십니다. 순수함이 그 안에 가득하게 하십니다. 진리로 충만하게 하십니다. 따라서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항상 진리의 편에 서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진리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때로는 우리를 미혹하더라도 그 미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를 알아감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6년 한 해 새벽을 깨워 시작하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날마다 동행하시고 여러분 안에 말씀으로 거하심으로 흉악한 자를 이기는 은혜가, 악한 자를 이기는 은혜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 영원히 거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함으로 영원히 주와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사람을 아름답게 이렇게 만들어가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아름답게 만들어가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그 세상 속에서 진리가 정말 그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위하여 기도해야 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진실로 진리 가운데 올바르게 세워져가는 사회가 또 나라가 또 개인이 또 우리가 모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진리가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고난을 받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가 그 속에서 역사하시도록 위하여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의로우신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도록 그분을 의뢰함으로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